네, 서울시 마포구 망원동에 위치한 사 층 다가구 경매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예, 이제 위치상으로 망원역하고 도보 삼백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인근에 이제 뭐 망리단길이라고 하죠. 그쪽에 있는 사 층 다가구 경매 물건이고요. 총 가구 수는 아홉 가구고 거의 다 원룸과 일 점 오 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서울 서부법원에서 진행하는 경매 물건이고요. 이제 최초 감정 금액은 예, 십칠억에서 지금 두 번 유찰되면서 십억 구천에 경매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인근 현장 영상 보시고 요 물건이 월세가 잘 나갈지 그리고 금액적으로 괜찮은 금액인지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건물의 감정평가 현황을 보시면은 토지가 감정평가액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토지가 십육억, 건물이 일억 정도 잡혀 있는 건물이고요. 건물은 총 사 층 건물, 지하층이 별도로 있는 사 층 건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존등기일이 이천십팔 년도, 근데 건물 감정이 일억이다. 건물 감정이 너무 싸게 잡힌 거 아니야? 한눈에 보기에도 이천십팔 년도에 지은 건물 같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물건 같은 경우 등기부 등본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요약본이 아니고 실제 등기부 등본입니다. 보시면은 최초 보존 등기일은 구십구 년도에 보존 등기가 됐고요. 이때는 삼 층짜리 건물이었어요. 삼 층짜리 건물이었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증축을 하면서 한 개 층을 더 올렸습니다. 그럼 요 건물이 위반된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이어서 건축물 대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총 세대수는 아홉 가구, 일 층과 그러니까 지하와 일 층, 이 층, 삼 층은 각각 두 가구씩, 그리고 사 층이 한 가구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어, 특별한 위반 사항은 대장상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아까 증축이 됐다고 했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소유권 넘어오면서 이때 어느 정도 리모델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때 이제 빌리신 중소기업은행이 이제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이게 이제 임차인들의 대항력을 결정하는 말소 기준 권리일이고, 그리고 토지에도 동일하게 설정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살고 계신 임차인분들 중에 낙찰자가 낙찰 받았을 때 뭐 인수해야 되는 권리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권리 내역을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십구 년도 이월 십오일 중소기업은행이 근저당을 설정한 날짜가 말소 기준 권리일이고, 그거보다 먼저 전입하신 분들을 대항력을 갖췄다라고 얘기하죠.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분은 현재 총 네 분 정도 확인이 되시고, 그중 두 분은 확정과 배당 신청을 정상적으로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 잉여금에 따라서 먼저 배당을 받아가실 거기 때문에 낙찰자가 뭐 인수하셔야 되는 상황은 발생되지 않을 것 같지만, 지금 나머지 두 분은 이천십오 년도 전입하신 분과 이천십육 년도에 전입하신 이 두 분은 현재 확정 일자와 배당 신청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물건 입찰하실 분들은 실제 현장에서 예, 살고 계신 분인지, 살고 계시다면 임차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을 하고 입찰 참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 분들이 실제 임차인일 경우에는 낙찰자가 이분들의 임차 보증금을 고스란히 인수하셔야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총 현재 신고된 보증금 총합은 칠억 구천팔백입니다. 현재 저희 물건의 최저가는 십억 천만 원 정도죠. 십억 구천만 원 정도죠. 네. 그러면은 이 물건 시세라든지 월세라든지 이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물건의 위치는 바로 요 위치죠. 예, 요 위치에 저희 물건이 있고, 지도상으로 보기에도 망원역과 가까운 거리에 저희 물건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물건 주위에 지금 저희 물건 위치는 여기입니다. 최근에 거래됐던 사례를 확인해 보고 있는데, 너무 예전 데이터는 솔직히 참고가 별로 되지가 않기 때문에 가장 근시일에, 근시일에 거래됐던 매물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바로 건너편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십이억 오천에 거래된 다가구 물건이 있습니다. 어, 총 토지 평형이 열아홉 평, 저희 거는 삼십 평이죠. 저희 거보다 한 사이즈는 삼분의 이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건물 생긴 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바로 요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건물. 예, 지금 보이는 요 건물이 십이억 오천에 거래가 됐던 물건입니다. 저희 현재 물건의 최저가는 십억 구천, 그리고 토지 사이즈는 저희가 열 평 정도가 더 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부동산의 이제 월세 수익, 요 물건 입찰하실 분들은 아무래도 월세 수익 보고 접근을 하실 텐데, 월세는 어느 정도 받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물건의 위치는 요 위치입니다. 예, 요 위치고, 주변에 월세 매물이 일단 보증금을 많이 받네요. 일억 이천에 이십오만 원. 그리고 망원역 앞쪽으로 가면은 삼천에 사십만 원 정도. 평형대는 비슷해요. 십구 제곱미터. 저희께 지금 <clears throat> 각 층당 오십 제곱미터에서 작은 게 뭐 삼십 제곱미터니까 평형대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정확, 보다 정확한 월세 수익 산정을 위해서는 요 물건 입찰하실 분들은 어, 발품 파셔가지고 주변 부동산 가서 월세로 놓게 되면 얼마 정도 놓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예, 보증금 여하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삼, 사십만 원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 건물에 비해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토지 사이즈가 좀 큽니다. 예, 그게 요 물건의 장점이고요. 다만, 어, 물건 종별이 뭐 근린주택이 아닌 상가주택이 아닌 다가구 주택이기 때문에 대출에서는 조금 불리하지만, 현재 서울, 서울시 이제 마포구 같은 경우는 비조정 지역입니다. 규제 지역에서 해제가 됐기 때문에 무주택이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대출 꽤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